자, 중3 3주차 주간 클리닉 해설 강의 시작할 건데요. 이번 주는 제가 좀 목이 안 좋기도 하고 해서 독해 부분 우리 다 테스트해서 봤던 거죠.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해석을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넘겨드릴 테니까 필요한 부분에 일시정지해서 여러분들이 해석 참고해서 적으시면 되겠어요. 1번부터 7번까지죠. 네. 질문 있으면은 질의응답 받아드릴 테니까 이번에는 좀 해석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독해형 문항으로 넘어가면요. 1번의 경우에는 A번 윗글의 괄호 A를 단어를 알맞은 형태로 쓰라고 했는데 우리 여기서 수동태를 배웠죠. 그래서 많은 노예들이 무언가를 데려간 게 아니라 자기들이 데려가지는 거죠. 브라질로. 그래서 수동태를 써야 하는데 여기다가 수동태 플러스 지금 과거 이야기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를 써줘야 됩니다. 그리고 수일치 같은 경우는 복수로 써줘야 되죠. 이 모든 거를 다 조합한 게 were brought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참고해서 적어주시면 되고요. B번 같은 경우에 어법상 알맞은 건데 which는 항상 뒤에 불완전한 절이 오고 where는 뒤에 완전한 절이 오는데 그 뒤를 보면은 이 싸움꾼들이 선대요. 두 손으로 서고 그리고 그들의 발로 킥을 한다라고 해서 뭔가 비어있는 부분이 없죠. 완전하다고 판단. 정답은 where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C가 가리키는 어구. 자, 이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계속해서 그것을 연습했다니까 일단 핵심적으로는 브라질이 카포에라를 불법화함에도 불구하고가 될 거예요. 근데 그 뒤에 앞뒤로 있는 이 수식어구들을 전부 붙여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정답이 이렇게 나오죠. 그 다음에 A번 어법상 가장 적절한 건데요. 이거는 제가 좀 문제를 변형시켰습니다. 원래는 and가 없었거든요. 근데 and란 접속사가 생기는 순간 동사를 연결해 줘야 되죠. 그래서 이 동사로 lead를 연결해 주면 됩니다. 정답은 lead. 그 다음에 2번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거 2번 골라주시면 되는데 이게 deadly가 치명적인, 그러니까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뜻이에요. 그래서 치명적인 illusion, 착각이라는 뜻이고요. What causes 유발하는 것이죠. 이 무덤 나선 하강을 일으키는 것. 그게 아주 긴 회전 이후에 발생해서 조종사들이 죽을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6번 윗글에 따르면 이 graveyard spiral은 발생하는데 뭐 때문에? 조종사가 자신이 그 돌고 있는 그 방향을 착각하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1번인데요. 현실보다는 그의 느낌을 더 신뢰하기 때문에 발생한다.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.
그 다음에 7번 우리말로 A를 해석하라고 하는데, 자, go about이 start와 같은 단어였죠. 그래서 너는 너의 하루를 시작한다. 뭐 하면서? 끊임없이 모니터, 감시당하면서 하루를 시작한다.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B번의 어구들을 알맞게 배열할 때 지금 분사구문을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create를 creating으로 이렇게 분사구문화 시키는 거 중요하죠. 엄청난 양의 데이터, 우리에 대한 데이터를 만들면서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분사구문화 시키는 거를 연습하라는 의미였습니다. 그러니까 밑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거 당연히 2번이죠. 현대 기술을 통한 감시가 깊이, 자, embed 뭔가 깊이 뭐 자리 잡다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데요. 우리 삶에 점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10번 우리말로 해석하라고 하네요. 자, 일단은 걔네들은 기꺼이 할 것이다. 그들의 뭔가 능력 안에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뭐 하기 위해서? 그것이라는 거는 이 고통을 얘기하는 거였죠. 이 고통을 완전히 피하고 최소화하고 제거하기 위해서 자신의 능력 안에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할 거다라는 얘기고요. 그 다음 B번 같은 경우에 어구들을 알맞게 배열하라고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to have invented 이거 잘 만들어 주라는 거였어요. 그들은 믿어지는 이렇게 이렇다고 믿어지는 건데요. 그 여기서는 벨이라는 그 발명가를 얘기하는 거였죠. 첫 번째 실용적인 전화기를 발명했다고 믿어지는 그 벨에 대한 얘기니까 이게 여기서는 현재 이야기지만 현재보다 한 시제 이전인 과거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이렇게 to have pp를 쓸 수 있다는 거. 준동사의 완료형이라고 우리는 이번 주에 배웠습니다. C번 우리말로 해석하라고 했죠. 여기서 당연히 it for to 물어보는 거였고요. 그는 기기 장치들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. 근데 더 쉽게 만들어주는 장치들이죠. 사람들이 듣는 거를 더 쉽게 만들어주는 장치들을 연구하기 시작했다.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밑줄 친 A의 말을 우리말로 해석하라고 했는데 이것도 not until 이게 비로소 뭐뭐 하다 그런 뜻이었죠. 그래서 15세기가 되어서야 비로소 첫 번째 이 제대로 된 칫솔이 중국에 의해서 발명되었다. 중국인에 의해 발명되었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뭐뭐 해서야 비로소 했다라는 not until that 구문을 여러분들이 좀 제대로 이해하셨는지 확인한 겁니다. A번 능동태로 바꾸는 거 우리 이번에 수동태 배웠으니까 능동태로도 바꿀 수 있어야겠죠. 여기 by 뒤에 있는 fear가 맨 처음 주체가 될 거고요. 그래서 주어가 만들었다. 여기서 <coughs> been만 빠지면은 완벽하게 능동형이 되죠.
그리고 그 뒤에 목적어 보어 형태, 원형으로 바꿀 때 이런 식으로 능동태 문장으로 쓴다는 거. 마지막 B번 같은 경우는 원래는 여기가 are used였어요. 이 부분이. 근데 제가 동사를 여기로 바꿔버렸거든요. 이것도 변형인데 여기가 동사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이 문장에는 접속사 없이는 동사를 또 놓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뒷부분이 완전 수식어 처리되도록 만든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전문가에 의해서 사용되는 거짓말 탐지기다라고 해서 아무리 해석이 달라진다고 하더라도 문법상으로는 여기가 동사가 맞기 때문에 여기는 동사 자리가 될 수 없어요. 그래서 수동의 의미인 used라는 과거 분사를 써주시면 됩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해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